누구에게나 자신의 더 높은 자아를 발견하는 좋은 날이 있다. 참된 인간성이란 누군가가 이런 자신의 상태를 평가하는 것이지 부자유하고 예속된 날의 상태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이상에 대한 두려움과 순종 속에 살고 있는 이상을 부정하고 싶어한다. 그들은 자신들의 가장 높은 자아를 두려워하고 있다. 그 이유는 이러한 자아가 말을 하게 되면 엄격하게 말하기 때문이다. 게다가 그것은 원하는 대로 가기도 하고 머무르기도 하는 유령 같은 자유를 가지고 있다. 그래도 그것을 흔히 신들의 선물이라고 부른다. 그런데 본래 모든 것이 신들의 선물이다. 특히 인간 자신이 그렇다.